안녕하세요. 꿀잼인간입니다. 고려 왕족들을 모조리 숙청한 조선 왕조에서는 백성들이 왕씨성을 일절 쓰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왕씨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머니의 성을 따르게 하고 고려 왕조에서 왕씨성을 하사받았던 사람들은 모두 원래 성을 따르게 하였습니다. 건국 직후 고려 왕씨의 후손인 왕씨들은 거의 죽임을 당했으나 용케 살아남아 목숨을 부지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체포되지 않게 하여 왕이라는 성은 물론 이름까지도 바꾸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조선 당국의 집요한 추적은 그들을 그대로 두지 않아 도피하다 잡혀 죽은 이들도 많았습니다. 태조 육 년 십이월 왕씨 서자인 백안, 영금, 금만 등 세 사람이 성과 이름을 바꾸고서 서울과 지방을 돌아다니다가 붙잡혀 국문을 당하고 참수되었습니다. 얼마 뒤에도 형주에서 약산으로 교사를 했는데 역시 양씨 서자였습니다. 왕씨들을 잡아서 죽이다 보니 평소에 감정 있는 사람이나 엉뚱한 사람을 왕씨라고 무고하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태조 칠 년 일월 왕운도란 자를 왕씨 서자라고 무고했던 이복양이라는 자가 있었다. 이보양이 대사성 병준양에 고하였습니다. 왕씨 서장 왕운도란 자가 성을 바꿔 황씨로 하고 경상도 하양에서 밀양으로 옮겼습니다. 하양, 감무, 어현, 밀양부사, 박상경, 판관, 권관 등이 이를 알고서도 고하지 않았고 전지평, 이신, 교순간, 채간 등은 왕운도와 더불어 교제하였습니다. 병준양이 임금에게 아뢰었습니다. 임금이 대간과 형주에 명하여 관련자들을 국문하였습니다. 왕운도가 말하였습니다. 내가 처음에 성을 왕씨로 하였다가 고려가 멸망한 뒤 황씨로 다시 고쳤습니다. 사실은 내가 중추원부사 정탁의 종 이금인데 여러 해 동안 역을 도피하느라고 성명을 왕운도로 바꾼 것입니다. 정탁을 불러 물어보니 왕운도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임금은 밀양부사 박상경 등 관리들을 모두 용서해 주었습니다. 다만 하양, 강무, 어현만은 왕운도를 왕씨로 고한 자가 있는데도 끝까지 캐묻지 않았다는 이유로 곤장을 때려 귀양 보냈습니다. 무고했다고 하여 형주에서 이보양을 처벌을 청하였으니 임금이 용서했습니다. 이보양의 고한 내용은 사실이 아니지만 왕씨를 황씨로 성을 고친 것은 사실이라 무고로 논할 수 없다. 태종 십삼 년 십일월에는 고려 왕조 후손인 왕유의 첩이 낳은 아들 왕거 의로미 사건으로 조정이 떠들썩하였습니다. 그는 성과 이름을 바꿔 이양이라 하고 어머니 오빠인 공직사랑 이밀친구 집에 숨어있다 살다가 체포되었습니다. 그가 잡히자 대관에서는 주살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임금은 처벌하지 않고 석방해 주었습니다. 왕씨를 찾는 수색과 적발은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태종 십육 년 십일월에 왕상우와 그의 아우 왕화상이 오랫동안 도망하다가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점 김해부사 이수 간우로 숨어 지내고 있었는데 왕씨가 이수 여종에게 장가들어 낳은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왕상우와 아우를 석방하여 본주인 이수에게 주고 그들을 숨겨준 자들을 처벌하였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것도 억울한데 목숨까지 잃고 왕씨성도 버려야 했습니다. 고려시조 왕건의 후손들은 구천에서도 편히 잠들 수 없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태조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한 직후에는 수도를 그대로 개성해 두었으나 새로 세운 나라를 면모를 일신하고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서 새로운 곳으로 천도가 불가피했습니다. 수도 후보지로 일으켰던 것은 공주 계룡산 일대와 서울 무악재 아래 신촌 일대였습니다. 당시 무악으로 일컬어진 신촌 지역은 최고 명당 중 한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태조는 처음에 계룡산 밑에 새수도 후보지를 정했습니다. 그는 후보지를 살펴보기 위하여 태조 이 년 이월 일일에 출발하여 일주일 뒤 이월 팔일에 계룡산 밑에 도착했습니다. 이튿날 임금이 여러 신하들을 거느리고 새수도 예정지 산수 형세를 관찰하고 삼사 우복야 성성린 등에게 명하였습니다. 배로 물건을 운반하여 조유는 편리하바가 길은 험난하고 평탄하라 성곽을 출구와 지세를 살피게 하고 먹줄로 땅을 측량하였습니다. 다음 날에는 임금이 친히 새수도 후보지 높은 언덕에 올라 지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인들은 정말 조선 무서운 나라다. 그리고 왕씨들이 좀 불쌍하다. 안 됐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정말 역사가 흥미진진한 나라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